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인천을 달구었던 현안에 대해 짚어보는 NIB 핫이슈입니다. 오늘 이하영 기자 나와 있고요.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3월을 맞이하면서 이제 학생들의 새학기도 시작됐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19 때문에 입학식을 못했었는데 올해는 학교에서 입학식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인천에서는 좀 특별한 입학식이 진행됐다면서요?
네, 올해 입학식 행사는 코로나19로 규모가 축소된 대신에 책날개 입학식이 진행됐습니다.
네.
제가 초등학교 입학식 현장을 다녀왔는데요. 영상 먼저 보시고 오겠습니다.
어린이들이 학부모의 손을 잡고 3355 학교로 들어섭니다. 배정된 반을 확인하고 담임 선생님께 다가가 작은 선물과 이름표를 배부받습니다. 올해 초등학생이 되는 신입생들의 입학식이 2일 진행됐습니다. 인천시 교육청은 이날 코로나19로 인해 입학식 규모를 축소하는 대신 지역 모든 초등학교에서 책날개 입학식을 진행했습니다. 학생들에게 독서 자체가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돕고 책 읽는 학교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서입니다.
좋죠. 책을 많이 읽으면. 네, 요즘 책 읽을 시간도 많이 없었었는데 더 많이 좋은 프로그램들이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제 읽었잖아.
아, 어제 읽었어요.
친구들하고 어떻게 지낼 생각이에요?
어, 사이좋게.
그러면 학교 처음 들어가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신입생 한 명 한 명에게 동화책이 담긴 책꾸러미를 전달하고 교실에선 책놀이, 독서서약 등 다양한 독서문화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도성훈 인천시 교육감도 오늘 하루 책 읽어주는 선생님이 됐습니다.
발라는 답답했어. 집에 오자마자 아빠에게 말했지. 나 수영 그만 배울래요. 여러분들도 아빠한테 그렇게 얘기한 적 있어요?
책날개 입학식을 시작으로 각 학교에선 한 학기 한 권 읽기 교육과정과 연계한 수업이, 가정에서는 책 읽어주세요 캠페인을 통한 책 읽어주기 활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입학식과 더불어 시교육청은 3월부터 전면 개교하는 학교들의 철저한 방역수칙도 마련했습니다.
일단 안전한 학교를 최우선으로 우리 아이들의 배움이 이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준비를 했는데요. 우선 그 밀집도를 방역 수칙에 맞도록 조정을 하고 또 방역 물품이라든가 또는 거리두기 수칙에 대한 교육 이런 것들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책과 함께하는 입학식을 시작으로 독서가 미래의 주역이 될 꿈나무의 자양분이 될 전망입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
네, 이 책날개 입학식이라니까 참 좋은 취지인 것 같은데요. 어떤 책과 어떻게 방식으로 진행됐는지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지난해부터 진행된 책날개 입학식은요, 시교육청이 추진하는 책 읽는 도시 인천 만들기 일환으로 진행됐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신입생들에게 동화책 2권과 그 학부모 독서 가이드북을 같이 제공했는데요. 이걸 시작으로 어린 학생들에게 책을 좀 더 가까이 하는 계기를 만들고 딱딱하지 않고 재밌는 입학식을 만들기 위해서 진행됐다고 하는데요.
네.
이날 제가 방문한 곳은 청량초등학교였습니다. 입학식 첫날부터 독서 서약과 학급별 책 읽어주기 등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도성훈 교육감도 학교에 방문해서 아이들에게 책 읽어주기 활동도 펼쳤습니다.
네, 이 저학년부터 책을 접하니까 독서 습관이 길러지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학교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또 독서 교육이 진행된다면서요?
네, 시교육청은 입학식에서 학생들에게 학부모 독서 가이드북을 함께 제공했다고 했는데요.
네.
이 가이드북에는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어떤 책을 읽어주면 좋은지, 또 책은 어떤 방법으로 읽어줘야 하는지, 그리고 인천시 공공도서관 현황 같은 자료들이 담겨 있어서 학교에서뿐만 아니라 가정에서까지 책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네, 이 학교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참 시교육청이 저학년의 학생들의 독서 습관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는 게 느껴지는데요. 또 인천시교육청이 책 읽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추진하고 있는 다른 사업이 또 있을까요?
네, 시교육청은 학교 중심 독서 교육뿐만 아니라 가정과 학교 그리고 지역사회가 연계한 이 독서문화 진흥 정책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는데요.
네.
첫 번째로 코로나19 이후 시대에 대응하는 독서 인프라를 제공하기 위해서 독서교육 플랫폼인 읽플러스라는 걸 제공합니다. 이 해당 사이트에선 온라인 독서교육 콘텐츠가 제공되고요. 독서 수업 자료도 같이 탑재됐다고 합니다.
네, 영상 보니까 이제 좀 이해가 가네요. 이 이플러스 사이트에서 독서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콘텐츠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요즘 시대에 맞게 학생들이 장소에 구애를 받지 않고 원하는 독서 관련 콘텐츠를 받아볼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외에도 초등학생을 대상으로는 인천학생 낭독학교, 동화책 읽어주는 학부모학교, 그리고 학교도서관 북큐레이션 사업이 진행된다고 하고요.
네.
이 청소년들을 대상으로는 청소년 인문학 토론광장이랑 청소년 인문실험 등 교육과정과 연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해 나갈 방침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하영 기자와 인천의 책날개 입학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매립지 특별위원회에 관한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 매립지 특별위원회가 지난 3개월간의 활동을 마무리하면서 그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매립지 특위는 인천 자체 매립지 후보지로 영흥도와 선갑도 두 곳을 제시했습니다. 또 주민 수용성 강화 방안을 보강하라고 인천시에 권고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시당 매립지 특별위원회는 영흥도와 선갑도를 인천의 자체 매립지 후보지로 제시했습니다. 영흥도의 경우 주변에 민가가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폐기물 수송 차량이 영흥도를 관통해 육상 운송에 대안이 필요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다른 후보인 선갑도는 주민이 거주하지 않고 사유화된 섬의 공공적 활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해상 운송을 해야 한다는 게 한계점으로 꼽혔습니다. 매립지 특위는 두 후보지를 대상으로 입지 타당성 검토를 인천시에 요청했습니다.
인천시는 자체 매립지 후보 지역으로 영흥도와 선갑도에 대한 주민 수용성 강화 방안을 보강해 입지 타당성 검토를 해 주실 것을 권유합니다.
매립지 특위는 이 두 후보지를 제시하면서 동시에 인센티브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인천시에 권고했습니다. 영흥도는 주민들에게 매립장 관리, 운영권을 부여하는 등의 안을 제시했고 선갑도의 경우 이 일대를 생태 관광지로 개발하는 안을 제안했습니다. 매립지 특위는 이 같은 내용을 인천시에 전달했고 시는 다음 주 중 입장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번 특위 결과에 영흥도 일부 주민들은 반발했습니다. 영흥도와 선갑도뿐만 아니라 기존 후보지 모두를 다시 검토해야 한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
한국형 실리콘밸리를 목표로 조성된 인천 스타트업파크가 문을 열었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스타트업 지원 공간인데요. 4차 산업혁명 기술과 바이오 융합 혁신 기업을 발굴하고 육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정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 최대 스타트업 지원 공간인 인천 스타트업 파크가 문을 열었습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와 중국의 중관촌 같은 개방형 혁신 창업 거점을 조성하기 위한 국내 최초의 스타트업 파크입니다. 민간이 가진 역량과 공공의 자원을 결합한 민간 협력 스타트업 육성 모델로 셀트리온 등이 민간 육성 운영사로 나섰고 인하대와 인천대, 연세대 등 대학들도 협업 기관으로 참여합니다.
저는 오늘 인천 스타트업 파크 개소가 제2벤처붐 확산의 기폭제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우선 우리나라에도 개방형 혁신 창업 거점이 구축되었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창업하려는 많은 분들에게 큰 격려가 될 것이고, 이는 앞으로 더 많은 도전을 이끌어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인천 스타트업 파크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기술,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기업가들에게 창의적인 소통의 공간과 실증의 공간을 제공하고 기술과 자금이 뒷받침되는 실질적인 기업 지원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제공해 나갈 것입니다.
스타트업 파크는 송도의 29,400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센터, 지능형 사물 인터넷 등 특화된 기업 지원 시설과 함께 오픈 스테이션 등 다양한 편의시설도 갖췄습니다. 생태계 활성화와 실증, 인큐베이터 등 7개 분야의 육성 특화 프로그램을 통해 스타트업 기업 211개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 가운데 77개 기업이 선정돼 입주를 마쳤습니다.
저희 같은 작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그 인하대병원 같은 대학병원에서 자체적으로 할 수 없었던 이제 임상을 할 수 있게 지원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증 상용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희가 대학병원에서 저희 제품에 대한 실증 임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다양한 지원 혜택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초기에 사업을 단기간 내 사업화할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이 후속적이고 아주 적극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좋아서 입주하게 됐습니다.
민간주도 육성 스타트업은 매년 30억 원의 운영 예산과 500억 원의 펀드를 지원받게 됩니다. 인천시는 올해 80억 원, 내년에는 89억 원을 투자해 글로벌 유니콘 기업 육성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
한 주간의 인천을 달구었던 이슈를 짚어보는 NIB 핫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양한 지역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